어느 교회에서 우리 오늘 성령 강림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성령 강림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교회는 목사님의 설교가 끝나고 나면 광고를 하고 마지막 파송 찬송을 하고 끝이 납니다. 목사님의 설교가 끝이 났고 광고를 하는 가운데 제일 마지막에는 대개 애경사에 관한 광고가 있습니다. 아무개 집사님이 별세하셨습니다. 근데 이 집사님이 교회에서 말썽을 피우던 아주 말썽쟁이 집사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유족들을 위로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이제 광고를 하고 이제 모두 자리에 함께 일어나셔서 찬송가 백팔십오 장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세 찬송 부르겠습니다. 교인들이 이 광고를 듣고 가면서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죽었을 때에 교회가 정말 아쉬워하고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릴 만큼 보람된 삶을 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죽은 것이 이 기쁜 소식이 된 것인지 한번 자신을 돌이켜보는 기회가 되었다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웃으라고 누가 만든 얘기인지 아니면 실제로 있었던 일인지는 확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온 세상에 전해야 될 기쁜 소식이 뭘까요? 성령이 오셨네 하는 것이거든요. 우리 예수님께서 구하라 말씀하시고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마태복음에 그렇게 얘기했어요. 누가복음에서는 그 좋은 게 뭔가를 우리 가르쳐줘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은 실제로 믿는 게 아니에요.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려고 애를 쓴다고 그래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안 믿으려고 한다고 그래서 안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오시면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 것을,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오늘 적어도 천국 간다는 사실을 내가 믿어지게 되는 거란 말이죠. 예수 믿고도 어떻게 하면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성령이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살아가는데 어떤 사람은 비실비실하면서 살아가고 어떤 사람은 기도의 응답을 받으면서 능력 있는 삶을 산단 말이에요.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성령이 임하셔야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하는 것이지요.
성경을 펼치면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절에 가서 보면은 그 하나님 가운데 한 분인 성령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제삼위에 해당되신 하나님의 영은 그랬어요. 이 하나님의 영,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어떤 영적인 존재가 있다 이렇게 설명되는 것 같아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영어로 The City of Washington 그러면은 뭐예요? 워싱턴 안에 있는 어떤 도시가 아니라 워싱턴 시지요. 앞에 시티와 워싱턴은 동격입니다. 그래서 이 of는 동격 소유격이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이 뭘까요? The Spirit of God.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어마어마한 존재의 영, 그런 얘기입니다. 영적인 우리 하나님, 바로 그런 뜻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설교 제목이 성령님이 운행하십니까? 그 얘기입니다. 이 성령님이 내게 오셔서 나를 운행하면 온 우주를 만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은 그 하나님이 이웃집 아저씨도 아니에요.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은 이천 년 전 팔레스타인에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돌아가시고 구세주란 사실이 믿어지는 거예요. 성령님이 오시면은 이 신구약 성경에 기록된 어마어마한 말씀들이 있잖아요. 이 말씀이 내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살아계신 분이거든요. 이 성경에 있었던 온갖 이적과 기사와 표적이, 약속이, 여기 어마어마한 보화가 내 것이 되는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시게 되면 여기 보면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신다 그랬습니다. 여기 수면이 뭘까? 지구촌을 얘기하거든요. 왜 지구촌을 수면이라고 얘기했을까? 과학자들의 얘기를 빌리면은 이 지구가 노아 홍수 이전에는 물로 되어 있었대요. 물층이 되어 있어서 이게 사시사철 뭐 이게 음 나쁜 공기도 없고 나쁜 햇빛도 없고 그래서 인간이 수백 년을 살 수가 있었다고 하는 거죠. 노아 홍수 때 이 물층이 깨져버린 거예요. 바로 물층으로 형성된 지구촌을 운행하고 있었다, 그런 얘기거든요. 이 성령이 지구를 운행하시기 전에 이 지구는 어떻게 했는가 설명이 나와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 그래요. 어떤 분들은 이 우주 안에 이 지구촌의 인간들 생물체 말고 우주 공간 어디에 또 다른 인간 생물체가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해요. 성경은 없다.
왜냐? 여기 보면은 땅이 혼돈하고, 이 땅이 뭐예요? 그 땅, 정관사로 되어 있습니다. 인간을 만들고 생물들을 만든 우주 공간의 한 공간은 지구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이 우주를 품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 이전에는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가득했다 그런 얘기예요. 히브리 말은 참 재밌습니다. 이게 혼돈은 토후 그렇게 됐어요. 공허는 보후 그렇게 돼요. 히브리 말로는 토후, 보후, 운율이 착착착착 맞아요. 번역하니까 그런 게 안 나타나서 그러지. 이게 토후는 틀이 없다, 질서가 없다는 거예요. 지구촌이 배치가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보후, 주인이 없다는 거예요. 생물들이 만들어지기 전 상태였다 그 얘기죠. 그래서 앞이 깜깜하고 지구가 어지러웠다 그런 얘기입니다. 성령님이 운행하시지 않으면은 우리 인간의 마음, 우리 인간의 삶이 혼돈스럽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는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 아세요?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나쁜 생각, 악한 생각을 하는지 여러분 예배하면서도 죄 지어요. 가장 거룩한 시간이잖아요. 찬송하는 시간에도 죄 지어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상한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여러분, 인간의 마음이 품은 이 악을 다 다른 사람이 들여다볼 수 있다고 한다면은 서로 더러워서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선교사를 연구해 보면 인간이 이렇게 인간을 악하게 죽일 수 있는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 지구촌 가운데 제일 착한 것 같아. 옛날에 사약을 먹였거든. 그러니까 목을 쳤어요. 이렇게 죽이지 않아요. 아, 그 입으로 이 강단에서 표현하기 어려운 이게 인간일까? 여러분, 하나님 없는 인간은요, 이게 얼마나 악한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쾌감을 느끼는 게 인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인간이 대단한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없으면 그 인간이 얼마나 약한지 아세요? 악하고 약하거든요. 약합니다. 타이타닉을 보니까 그 쥐란 놈들이 배가 깨지는 걸 걔들이 먼저 알아. 찍찍찍찍 그리고 또 다 숨어서 난리야. 근데 멍청하게 술 마시다가 빠져 죽는 건 인간이더라고. 여러분, 홍수가 나려고 하면요, 개미들은 물이 내려가는 자리에서 집을 다 옮겨요.
멍청하게 당하는 건 인간이야. 쓰나미가 밀려올 때에 코끼리는 발바닥으로 이미 다 느껴. 그래서 피해. 멍청한 호텔에 잠자다 죽는 게 인간이야. 여러분, 인간이 똑똑한 것 같아도 이렇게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온 우주를 정복했다고 나폴레옹도 밤에 집에 들어오면은 아내 무릎에 얼굴을 파묻고 엉엉 울었대요. 불안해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인간입니다. 이런 인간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친히 오셔서 아버지가 되시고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 그랬어요. 기가 막힌 친구, 기가 막힌 상담자, 기가 막힌 멘토, 기가 막힌 인생의 걸음걸음 인도하시는 분, 그분이 성령이거든요. 빌 존슨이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하늘이 땅을 침노할 때 그런 말이 있어요. 예수 믿었는데 하나님이 안 도와줘도 잘 사는 사람이 있대요. 목회하는데 하나님이 안 도와줘도 목회 잘하는 사람이 있대. 사업을 하는데 하나님이 안 도와줘도 사업 잘하는 사람이 있대. 그게 망할 징조라는 겁니다. 그게 위기라는 거예요. 짐 삼바라는 사람은 성령으로 다시 시작하자, 그런 책을 쓰신 분이에요. 그분은 그런 얘기했습니다. 하나님 없어도 성령 없어도 오늘 당신이 행복하다면 당신은 지금 위기를 만난 것이다. 그 얘기예요. 누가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Without God, I'm nothing. 하나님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Without Holy Spirit, I'm nobody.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고백을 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몰트만이라는 신학자는 이십일 세기에 되면은 성령 시대가 올 것이라 그렇게 말했어요. 얼마 전에 노인이 되어서 팔순이 되어서 우리나라에 오셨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늘 내가 예언했던 예언이 틀렸다. 오늘은 성령 시대가 아니라 성령을 거역하는 시대가 되었다. 그래서 성령을 제한하는 시대가 되어버렸다 그런 얘기죠. 니고데모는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분은 국회의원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돈이 많은 사람이에요. 근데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내가 어떻게 될까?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거듭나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물로 세례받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가 공인시켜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다, 교회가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물세례 꼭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 세례, 내가 예수를 믿는 게 아니고 성령이 오셔서 예수를 믿게 해주는 거죠. 이게 성령 세례입니다. 근데 내가 어떻게 다시 태어납니까? 그랬더니 성령의 사람은 안다 그랬어요.
바람과 같다. 성령은 바람과 같다. 여러분, 바람이 부는 거 다 알잖아요. 근데 안 보여. 성령은 그런 것이다, 그런 얘기죠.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하면 성령이 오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그때에 골짜기에 언덕에 이 온산 저산에 마른 뼈들이 공동묘지였던가 보죠. 뼈들이 늘어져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생기야, 사방에서 불어와 이 뼈들을 살려라. 그랬더니 뼈들이 칙칙칙칙 자기 위치를 찾아갔어요. 그 힘줄이 붙고 살이 붙어서 군대가 되었던 것입니다. 뭘 의미하는 것일까요? 성령이 오게 되면 마른 뼈들이 살아나 군대가 되듯이 미개한 족속들에게 성령이 찾아가면 그 미개한 족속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된다는 겁니다. 해적대가 변해서 공산주의에 복음의 바람, 성령의 바람이 불면 무신론 공산주의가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 푸뉴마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 바람, 숨, 생기, 성령 어원이 같아요. 구약의 루아흐, 바람, 생기, 코로 숨쉬는 숨, 성령 어원이 같아요. 여러분, 호흡이 없으면 죽잖아요. 살 길이 없잖아요. 바람은 신비한 거잖아요. 마른 뼈를 살려낸 생기, 그 능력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성령이 바로 이런 것과 같다, 그런 얘기죠. 성령은 마스터키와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필요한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기도하다 보면 한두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온갖 문제들이 있어요. 영적인, 내적인, 환경, 사랑관계, 물질, 사업, 온갖 문제들이 있단 말이죠. 그때 성령을 받으면 이 모든 문제의 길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호텔에 가면 키가 있어요. 방마다 달라야죠. 근데 마스터 키가 있어요. 마스터 키로는 모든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 영적인 문제, 온갖 기도 제목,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집니다. 길이 보입니다. 풀어집니다. 할렐루야. 마스터키와 같은 거란 말이죠. 마스터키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좋은 것이다, 그런 얘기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어요. 운행이란 말이 참 재밌죠. 운전하고. 어떻게 운전하는가? 성령이 지구를 어떻게 운전했는가? 그 말은 히브리 문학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구라고 하는 큰 계란이 있었다.
이 우주보다도 어마어마한 존재가 있었다. 그 존재가 이 계란을 품고 굴리기 시작했어요. 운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물과 육지가 나누어졌어요. 하늘이 만들어지고 땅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물속에 물고기들이 만들어져. 육지에 풀이 자라고 꽃이 자라고 짐승들이 만들어지고 사람이 만들어졌다. 그 일을 성령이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운행입니다. 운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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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행. 여러분, 우리가 인간을 살아갈 때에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이 사람을 존중한다는 게, 나보다도 다른 사람을 배려한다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인간의 개념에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성령님이 나를 운행하시면 인생이 달라지는 거야. 인격이 달라지고 언어가 달라지고 품성이 달라지는 겁니다. 행복이 달라요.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지금 여기에 그냥 앉아있는 분들이 있고 성령님이 운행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성령님이 운행하시면요, 찬송 부를 때 그냥 부를 수가 없어요. 감격하게 되는 거죠. 말씀을 그냥 듣질 않습니다. 야, 저거 내 말씀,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을 딱딱 알아요. 근데 응? 성령님이 안 오시면 얼음장에 잡히는 황소처럼 눈만 끔죽끔죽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나와 상관이 없는 거니까. 성령이 없었으면 그렇게. 성령 없는 예배가 그런 거예요. 기도하는데 여러분 푸념이나 하고 넋두리나 하고 걱정이나 하고 믿음 없이 자기 걱정하는 걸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욕심을 하나님 앞에 말하는 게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성령이 없으면. 성령이 오시면 무엇을 구해야 될는지 알아요. 기도하고 나면 아, 하나님이 들으시네. 이 문제 해결됐네. 여러분, 이게 믿어지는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사람은 이런 거다, 이런, 이런 거다, 그런 얘기죠. 스타인벡이라고 하는 화가가 있었습니다. 성화를 그려서 팔고 먹고 사는 화가예요. 예수님의 탄생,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님, 부활하시는 예수님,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 물 위로 걸으시는 예수님, 그걸 그림을 그려서 팔아요. 한 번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누가 그려달라고 그래서 그리고 있었어요. 이웃집에 산 조카가 왔어요. 삼촌, 뭐해요? 그림 그리지. 무슨 그림이에요? 십자가에 위에는 예수님이에요. 아니, 저분은 왜 나무에 매달려서 저렇게 피를 흘리고 있어요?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시는 거야. 우리 죄요? 그러면 내 죄도 저분이 담당하셨단 말이에요? 삼촌의 죄도 저 사람이 담당하셨다는 말이에요?
고압선에 감전된 것처럼 충격을 받은 겁니다. 이 조카가 간 다음에 그 그림 앞에 펄썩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내 구세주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죄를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당신을 내가 믿습니다. 고백한 겁니다. 성령 없이 여러분, 믿음 없이 그림 그리고 팔아먹을 수 있죠. 성화를. 성령 없이 얼마든지 하나님 일도 한다고 나설 수 있죠. 교회 섬길 수 있죠. 예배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믿음이 오게 되면, 성령이 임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구세주가 되십니다. 성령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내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예배에 하나님이 내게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님하고 청소해 보셨나요? 저는 개척교회 초기에 물새는 지하 예배당에서 성령님하고 함께 청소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러면서 종아, 네가 목회하다 얼마나 아픈 일이 많겠니? 그때 내가 너와 함께하마 기도하면 너의 아픔을 내가 치료할 거야. 너도 교인들의 눈물을 헤아려야 한다. 예배당에 물 새는 게 문제가 아니라 교인들의 눈물이 새는 걸 봐야 된다. 가슴이 찢겨져서 피 새는 거 보아야 된다. 사업체 끌어안고 끙끙 매는 네 교인들, 자식 때문에 우는 어미의 눈물, 가정의 어려움을 부둥켜 안고 몸부림하는 가정을 네가 치료해야 된다. 그때부터 예언적인 설교를 하던 저는 치유 설교자가 된 겁니다. 목회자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과 함께 운전해 보셨나요? 제가 은혜동산 처음 갔다 왔습니다. 거기서 테이프를 나눠줘요. 카세트 테이프를 나눠줘서 노래, 찬양을. 그걸 자동차에 꽂아놓고 운전을 합니다. 그때는 자유로라는 게 없었어요. 제가 일산에 개척을 하기 위해서 서울에서 이 일산을 오는데 도로가 외길이야. 아스팔트가 없었어. 덜크덩거리는 돌짝밭이야. 그런데 그 난지도가 그게 그 쓰레기 더미 아닙니까? 냄새나는, 항상 연기가 피어오르는 쓰레기 더미 아니었습니까? 그 앞을 지나오다가 통곡이 터진 거예요. 그 차를 세워놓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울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운전하다가 내 심장이 찢겨지고 터지는 경험을 한 거예요.
어떤 노래가 나오는고 하니 I love you, Lord, and I lift my voice to worship you. Oh, my soul, rejoice. Take joy, my King, in what you hear. May it be a sweet, sweet sound in your ear. 사랑해요, 목소리 높여 경배해요. 내 영혼 기뻐, 오 나의 왕, 나의 목소리 주님 귀에 곱게 곱게 울리게. 이 노래, 이 노래. 이 노래를 부르다가 어린아이처럼, 길 잃은 어린아이처럼, 엄마 잃은 어린아이처럼 막 엉엉엉엉 울었어요. 예수님하고 운전하면 운전하다 성령 받는 거예요. 성령님과 함께 세계 여행해 보셨나요? 성령님과 함께 비행기 타보셨나요? 저는 전 세계 교회를 다니면서 목회를 배우려고 뛰어다녔어요. 그때 성령님이 제게 가르쳐준 몇 가지 비전이 있었어요. 교인들이 예배드리다 은혜 받아야 된다. 찬송하다 은혜 받아야 된다. 말씀 듣다 은혜 받아야 된다. 이 험한 세상, 문제 많은 세상, 아픔 많은 세상, 고통 많은 세상, 교인들이 예배드리다 은혜 못 받으면 일주일 살아갈 힘이 없어. 푹푹 쓰러질 거야. 푹푹 넘어질 거야. 예배 생명을 걸어라. 그리고 한국에서도 불신자를 전도하는 교회가 나와야 된다. 잃어버린 영혼을 전도해서 부흥되는 모델 하나 만들어봐라. 그리고 성령에 민감해라. 성령을 제한하지 말아라. 성령을 환영해라. 그 비전을 제게 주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나도 모르게 기도가 터져나오는데 네 마디가 반복해서 터져나옵니다. 첫 번째는 성령님, 제가 환영하겠습니다. 성령님, 제가 사랑합니다. 제가 성령님을 기다립니다. 사모합니다. 성령이 나를 어떻게 쓰시든지, 우리 교회를 어떻게 쓰시든지 제가 성령님을 제한하지 않겠습니다. 고백을 끝도 한도 없이 하는 겁니다. 고백을 하는 가운데 비행기 위에서 춤추는 성령을 만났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기뻐할 거다.
이 네 가지 고백을 얼마나 기뻐했던지. 오늘 이 성령 강림 주일, 우리 한소망의 모든 식구들이 성령님을 환영하시길 바랍니다. 성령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성령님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을 제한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어떻게 축복하시든지 여러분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축복의 문이 닫혀지는 일이 없도록 성령님의 제한이 없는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